삶의 변화를 시작하기 위한 삼 단계를 말씀드리죠. 여러분의 인생, 성격, 생활 습관 모든 것을 바꿀 것입니다. 첫 번째 단계는 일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알아내세요. 더 나은 일을 하기 위한 첫 번째 핵심은 찾는 것입니다. 인생을 바꾸려면 아이디어가 필요합니다. 아이디어로 바꿀 수 없는 것은 없습니다. 제 멘토 쇼프 씨는 제게 알려줬죠. 정말 큰 문제는 지금의 문제보단 앞으로의 아이디어가 없는 것이라고 했죠. 전 처음에 가난했습니다. 쇼프 씨에게 돈이 없다 말하자 걱정하지 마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돈이 없어도 전 항상 걱정하지 않았죠. 그러나 저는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는 말했죠. 문제는 돈과 부를 창출하는 방법에 대한 아이디어가 부족한 것이지 돈이 부족한 것이 아니라고 했죠. 돈이 없는 것이 아닌 아이디어가 없는 것이 문제죠. 만약 아이디어를 얻게 되면 어떤 변화든 가능하죠. 아이디어를 얻으려면 끊임없는 공부가 필요합니다. 쇼프 씨는 뭔가 좋은 아이디어가 생기거든 일기에 그것을 적어 놓으라 합니다. 머리를 서류 보관용 캐비넷으로 사용하지 마세요. 일기장에 기록해 놓지 않으면 차 선택으로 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기록하고 기록하고 검토해 보세요. 계속 기록하고 점검하면 언젠가는 신기한 날이 옵니다. 아이디어가 뿌리를 내리고 성장하기 시작하여 당신의 은행 계좌랑 옷차림, 성격과 생활 방식에 나타나게 되죠. 아이디어를 일기장에 캡처해 놓지만 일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찾아내야 합니다. 쇼프 씨는 제게 인생 조언을 했죠. 공부하세요. 이건 진리입니다. 성공하고 싶다면 성공을 공부하세요. 행복하고 싶다면 행복을 공부하세요. 부자가 되고 싶다면 부를 공부하세요. 운에 맡기지 말고 공부하세요. 어떤 사람들은 그저 행운을 빌며 하루를 보내죠. 그러면 안 됩니다. 경제적, 사회적, 정신적으로 개인적인 삶을 바꿀 수 있는 것들을 공부해야 합니다. 당신이 알아낸 모든 것을 다 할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알아요. 이해합니다. 당신이 알아낸 모든 것들을 다 하지 못할 순 있지만 당신이 할 수 있는 한 모든 것을 찾아내야 합니다. 인생에서 삶의 십분의 일만 살고 인생의 마지막을 장식하고 싶진 않겠죠. 나머지 십분의 구는 그냥 흘려보낸 거잖아요. 기회가 부족한 것이 아닙니다. 정보가 부족한 것입니다. 그렇기에 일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찾아보세요. 여기 인간이 무엇을 찾기 위한 최고의 덕목이 있습니다. 호기심입니다.
호기심, 궁금해하세요. 쉽게 말하면 어린애 같은 호기심이죠. 아이들이 무언가를 정말 알고 싶어 하면 어떻게 하죠? 당신을 막 귀찮게 성가시게 하잖아요. 말 그대로입니다. 애들은 천 가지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알려주면 또 다른 천 가지의 질문이 있겠죠. 당신을 벼랑 끝으로 내몰 정도로 말이죠. 이는 최고의 장점입니다. 무엇을 알아내야 할 때는 아이처럼 하세요. 예수는 말씀하셨죠. 어린아이처럼 하지 못할 거면 변화를 기대하지 말라 했어요. 희망이 없는 거죠. 아주 훌륭한 조언입니다. 당신은 아이처럼 호기심이 있어야 해요. 두 번째 단계는 작동시켜 보세요. 이제 알아낸 것을 행동으로 옮겨야 합니다. 전 세계를 대상으로 말입니다. 전략이 필요하죠. 당신이 영업을 한다면 전략이 필요하죠. 아이들도 전략이 필요합니다. 하물며 당신도 가정과 사회와 비즈니스 전략이 필요합니다. 모든 사람은 전략이 필요하죠. 재정적 독립 전략과 투자 전략이 필요하죠. 머릿속에서 생각하지 말고 종이에 적으세요. 계획을 생각으로 하지 말고 종이에 계획하세요. 저는 종종 이런 질문을 합니다. 육 개월 동안 당신은 무엇을 할 계획인가요? 누군가 대답하려고 하면 저는 말로 하지 말고 보여달라고 하죠. 육 개월 동안 전략을 보여달라고 말입니다. 그러면 제가 보고 도움을 줄 수도 있잖아요. 종이에 계획을 해야 합니다. 종이에 전략을 적고 당신이 알아낸 것을 행동으로 옮기세요. 제가 아는 행동하는 것에 대한 명언이 있습니다. 엄청난 양의 행동이 바로 만병통치약이다. 연락을 하려면 수천 명에게 연락하고, 만나려면 수천 명을 만나고, 문을 두드리려면 수천 개의 문을 두드리세요. 그럼 모든 게 달라질 겁니다. 성공의 공식은 좋은 아이디어의 많은 양의 행동입니다. 당신의 배움이 지식으로 이어지게 하지 마세요. 그렇게 되면 당신은 바보가 될 겁니다. 당신은 배움이 행동으로 이어지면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시스템을 이기려 하지 마세요. 약간의 주의죠. 일생 동안 우리는 약간의 주의가 필요해요. 어떻게 작동하는지 알아보고 작동시키되 그 방법을 이기려 하지 마세요. 어떤 이들은 충분히 배워서 자르고 음영을 주고 가늘게 하고 모서리를 잘라 나름대로 쉬운 해답을 찾기 시작합니다. 거기에 속지 마세요. 결국 값싼 삶을 살게 될 거예요. 어떻게 해야 가장 잘 작동하는지 찾고 그 방법으로 실행하세요.
비록 제대로 하려면 시간이 더 걸린다 해도 원칙을 굽히지 마세요. 이 단계에서 또 중요한 점은 빨리 배우는 사람이 되세요. 배우는데 오래 걸리면 안 됩니다. 세 번째 단계의 요점은 고집 부리지 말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더 나은 방법이 나와도 변화를 주지 않습니다. 그들은 제가 삼십 년 동안 해왔다고 말합니다. 만약 더 좋은 방법이라면 변화를 주십시오. 일단 해보는 겁니다. 고집 부리지 마세요. 어떤 사내는 같은 장소에서 코가 일곱 번 깨졌다고 말하지만 사람들은 그가 계속 그곳에 머물러 있는 것 같다고 말하죠. 이것은 시스템을 이기지 말라는 의미인 겁니다. 오늘 저녁, 내일 시작하세요. 정신적으로, 성격적으로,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변화하세요. 중요한 인생 철학을 말씀드릴게요. 성공은 자신의 됨됨이에 따라 끌어당기는 것입니다. 성공은 뒤쫓거나 쫓아다니거나 따라다니는 것이 아닙니다. 성공은 자기가 발전시키고 완성시키고 끌어당기는 것입니다. 리더십에 있어 매력적인 사람을 끌어당기려면 당신이 매력적인 사람이어야 합니다. 능력이 뛰어난 사람을 끌어당기려면 당신의 능력이 뛰어나야 합니다. 헌신적인 사람을 끌어당기려면 당신이 헌신적인 사람이어야 합니다. 따라서 보물창고의 열쇠를 얻으려면 경제적 부, 영적 깨우침, 재정적, 사교적, 개인적인 것을 포함한 모든 방면에서의 성공을 얻으려면 자기 자신을 개발해야 합니다. 또 한 가지 매우 중요한 것은 바로 당신의 발전 방향이 당신이 지금 얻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합니다. 당신이 뭐가 되고 있느냐가 당신이 지금 받고 있는 금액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직장을 고를 때 중요한 것은 당신의 월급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당신이 무엇이 될 수 있느냐입니다. 연봉이 아니라 발전 가능성입니다. 당신을 발전시키는 게 최우선 순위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어떻게 발전하느냐에 따라 그에 합당한 것을 끌어당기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부정적인 사람으로 발전하면 당신은 부정을 끌어들입니다. 무엇이 되느냐에 따라 그것을 끌어들입니다. 따라서 자기 개발이라는 주제는 저에겐 매우 매우 중요했습니다. 제 인생을 바꿨습니다. 서른한 살에 저는 백만장자가 되었지만 이는 빙산의 일각일 뿐이었습니다. 스물다섯 살부터 서른한 살까지 육 년밖에 안 걸렸습니다. 믿기지 않았죠. 따라서 좋은 나라에 태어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신의 인생 철학을 다듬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자기 개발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죠. 첫 주제는 계절입니다. 계절을 이해하면 인생의 모든 면을 그릴 수 있습니다.
아이들 또는 누구에게나 인생의 우여곡절을 설명할 때 계절을 인용하면 좋습니다. 그렇다면 계절의 법칙들을 살펴봅시다. 제일 법칙은 계절은 바뀌지 않습니다. 계절은 바꿀 수 없습니다. 계절은 정해져 있죠. 계절은 자연의 이치입니다. 하지만 이걸 생각해 보세요. 자기 자신은 바꿀 수 있습니다. 계절은 변하지 않지만 자기 자신은 변할 수 있습니다. 인생은 계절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계절을 살펴보죠. 이는 그 자체로도 하나의 학문입니다. 제가 몇 가지 설명으로 윤곽을 잡아드릴 테니 이를 통해 자기 자신의 상황에 맞게 적용하거나 시간의 흐름을 이해하는 데 사용하시면 됩니다. 먼저 겨울을 이겨내는 법을 배우세요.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 가장 원초적인 생존을 위해서 우리는 지구의 겨울을 이겨내야 합니다. 겨울에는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물론 달력상 이 겨울은 우리가 매년 접하는 겨울이 있지만 재정적으로 힘든 겨울, 대인관계가 힘든 겨울, 개인적으로 힘든 겨울도 존재합니다. 우리 모두 다 겪어본 겨울들은 이해하기 쉽습니다. 우리 모두 비슷한 경험을 해봤어요. 인생은 겨울들입니다. 겨울의 핵심은 어떤 겨울은 길고 어떤 겨울은 짧다는 거예요. 어떤 겨울은 쉽게 지나가고 어떤 겨울은 매우 힘듭니다. 하지만 불변의 법칙이 있다면 겨울은 항상 가을이 지나면, 그러니까 수확의 계절이 지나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겨울이 찾아오는 시기를 바꿀 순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강하고 지혜롭게 발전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생존 능력을 키우는 것입니다. 이로써 우리는 다음 겨울이 찾아왔을 때 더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가장 중요한 것은 계절의 변화를 받아들이고 더 발전된 자신의 모습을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